음. 그래, 맞아. 더 세게 눌러. 우와, 이걸 좀 봐. 젤이 얼마나 예쁜지. 젤이 액체 황금 같아. 우와, 내 혀가 이제 황금처럼 빛을 내고 있어. 이걸 좀 봐, 얘들아. 우와, 눈부셔. 내 혀 좀 봐. 정말 화려해. 야, 눈부셔. 우리가 눈이 멀겠어. 멋지지 않아? 오, 황금이 사라졌어. 오, 드디어 내가 이 끝내주는 젤을 먹어볼 수가 있어. 남자다운 힘이 필요해. 병에서 젤을 짜줘야 해. 우와, 이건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. 난 마음에 들어. 우와, 얘들아, 너희들 이걸 봤어? 내 모자가 왕관으로 방금 변했다고. 우와, 너에게 어울려, 마이크. 만약에 내가 젤을 조금 더 먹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한데? 어쩌면 나에게 멋진 왕자와 멋진 정장옷이 나타날지도 몰라. 품위 있게 보일 거야. 대단해. 하하, 이건 내 거야. 이제 항상 이렇게 다닐 거야. 뭐라고 말할 거야, 얘들아? 마이크, 이 옷이 너에게 아주 잘 어울려. 그래, 너 정말 세련됐어. 마이크, 여기를 봐. 아니야, 나를 봐. 오, 얘들아, 나를 잡지 마. 너희들 모두 끝내준다. <laughs> 이런 애들이 이걸 들었기를 바래야지. 이 금들은 모두 진짜야.